최근에 판사님들이 원고 또는 피고가 낸 각종 증거를 판결문에 그대로 복붙해서 적어주는 경향이 생겼습니다. 예를 들면 피고는 원고를 인격적 경제적으로 무시하는 언행을 하였는데 피고는 혼인기간 중 원고에게 다음과 같은 카카오톡을 보냈다 라고 하면서 원고가 제출한 증거에서 무시하는 언행의 핵심 부분을 골라서 판결문에 한 페이지 이상을 차지하도록 세세하게 써줍니다. 판결 결과가 어떻든 원피고 중 한쪽이 항소할 가능성이 다소 높은 사건들이 그렇다는 말인데요. 당사자들을 구체적 증거로 설득해서 판결의 결과를 납득시키고 싶은 거죠. 판사인 내가 이렇게 증거를 세세하고 정확히 본 것이니까 억울해 말라는 겁니다. 우리는 이 재판에서 어떤 노력을 해야 할까요? 갖고 있는 유리한 증거를 최대한 많이 내는 것이 필요하지만요. 증거가 많다고 막 카톡 대화 전부인 300페이지 이렇게 전부 내는 건 안 됩니다. 많은 대화 내용 중에서 자신의 주장에 맞는 부분을 잘 정돈하셔서 제출하시고 각 증거에 관한 설명도 보기 좋게 잘 정리해서 증거를 제출하는 것이 필요합니다.